그 상태에서 내츄럴 탑을 한번 유지해. 여기서 음악을 다 못 듣는 거야. 왜냐, 쉬는 걸 못하기 때문에. Two, three and four. 오케이. 지금 보면 내 동작이 봐봐. 이 번 동작이야. 이 번 동작, 일 번이 이 동작이고 이 번이 이 동작이야. 발레에서도 항상 일 번 plié, 이 번 plié 이렇게 하는 거야. 이 번은 좋은 점이 뭐냐? 안전한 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미아쌤이 날 흔들어봐. 흔들더라도 내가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지켜주는 것이 바로 이 번 동작이에요. 그래서 작품이나 이런 거 하면 이 번 동작에서 딱 앉잖아. 그럼 자기가 어떤 동작을 해도 난 다 버틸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럼 잘 보면 여기서 본 음악을 어떻게 하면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앉아. 왜냐? 안전한 동작이기 때문에 자기가 다리를 꼬든 뭐라든 더 노골적으로 더 배겨. 삼, 삼까지 있어. 이, 삼. 어때? syncopated가 여기서 들어가는 거야.
엠포에 데리고 음,
어, 엠포에 데리고 오는 거야. 이해 갔죠? 무슨 말이냐? 간 사람을 바로 데리고 오잖아.
two, 음,
이, 이 사람이 어떠면 침도 못 삼키고서 그냥 온다. 간 상태에서 침도 한번 꿀꺽 삼키고 그 다음에 오면 춤이.
음,
근데 자기도 잘 보면 내공이 있으면 왔을 때 약간 흔들린다.
음, 음, 음,
잘 보면 흔들리지 않으려면 샥 가까이 내가 데리고 올 거야. 그럼 가까이 오면 어때? 얼굴이 부딪히지.
음,
고개를 나한테 뺨 맞은 것처럼.
음,
에헤. 그럼 잘 보면 가까이 오되 떨어진단 말이야.
음, 음.
에헤. 알겠죠? 그 다음에 이 손은 잘 보면 라틴 댄스는 이렇게 하면 안 돼. 춤이 안 나와. 알겠죠? 이건 지금 자격증 시간이 아니라 내가 세계 율리아도 내가 잡아보고 안드라도 잡아보고 록시, 카리나 이렇게 잡는 사람 아무도 없어.
아하. 음, 음,
이거야. 여기서 동작이 나와야지 춤이 딱 춤 같은 그림이 나오지.
음, 음, 자격증, 예, 통합무침 할 때도.
여기 잡으면 춤이 안 나온다. 예. 알겠죠? 아, 이게 지금 통화무침이에요.
아, 네.
슈 다시 안 걸린다.
음, 음,
슈, 나 당긴다. 근데 어때? 딱 엉덩이가 자기 되긴 해. 오케이.
음.
근데 자기는 얼굴 피하는 게 이게 어, 어거지야.
너무 아, <laughs> 그랬어?
어거지면 안 돼.
아, 그냥,
내공으로 인해 어때? 이런 느낌이지.
어,
안 된다고. 시작. Two, three. 오케이. 이 상태에서 따라오는 잘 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페이스 워킹.
음,
뒷발끝이 살아있다라는 게 뭐냐면 발끝에 내가 완전 엄지발가락을 꾹 눌렀다고 생각해.
음,
그만큼 몸뚱아리가 먼저 오면서 그 다음에 다리가 와야 되는데 자기는 내가 조금만 돌리면 다리가 와봐. 이렇게 그냥 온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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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너무 싱거운 거야. 조금만 걸린 상태 상체부터 있는 다리가 쫓아오는 맛이 나야 돼. 아까 세인쌤이 한번 보여줄게요. 내가 한번 할게요. 준비. 내추럴 탑. One, four. 시작. 왼발 가세요. 시작. And, two, three. 봐봐. 못 쓰잖아, 여성이. 왜냐? 자기는 안 좋은 습관이 뭐냐면, 나 잘 봐. 내 몸에 대한 중심이지.
음,
이거를 몸을 써야 되는데, 자기는 지금 이런 시츄에이션.
음,
맞아, 아니야? 맞지? 근데 나는 위에는 잔잔해. 이걸로 자존심이야. 그러니까 춤 자체가 깔끔하게 동작이 되는 거야. 근데 뭔가 급하거나 당황을 하게 되면 자기가 힘이 좋다 보니까 힘으로 뭔가 하려고 한단 말이야. 어? 다시 한번 준비. 시작. 슈. 오케이. 오, 그리고 폼이 나온다. 근데 다리가 쫙 옆으로 가야겠죠. 예. 그 상태에서 이동해봐. 시작. Two, three, one. Two, three, one. 오케이. 오, 잘했어요. 근데 걷는 게 내 눈에서 보이면 안 돼요. 무슨 말이냐면 이게 걷는 거 자체가 자기는
두 번, 두 번.
가는 게 보인다. 근데 나는 어때? 브러쉬한 상태에서 비비면, 비비는 거 보여요?
아, 비빈 게.
비비면서 춤이 이루어지는데 자기는 안 비비고 찍는 발이란 말이야.
음,
찍는 발.
음.
그러니까 춤 자체가 여성이 힘을 좀 받쳐주는 사람이 있으면 그거를 또 씨름하듯이 넘기려고 하는 거야. 근데 그거를 브러쉬, 배 안에서 배꼬리에서 브러쉬한 상태에서 가고 또 다리 찍고 배꼬리에서 브러쉬한 상태에서 이런 모습이 보여야 돼. 오케이? 네. Two, three, two. 여기서는 내가 진짜 몸을 찍어줄 수 있어. 이런 맛이 나야 돼. 나도 요 좌우 활력해. 이런 맛이 나잖아. 느끼시죠? 이런 데서 음악을 참아야 된다. 휴, 휴. 어, 이렇게 뭔가 음악을 참아야 되는데 이런 것을 어색해하고 그러니까 지금 나도 미아쌤의 눈을 보지만 지금 잘 보면 내 몸 안에서 이걸 쭉 이런 것들을 나도 계산하고 있지 이 사람 뭐 묻었나 이런 거 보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근데 몸이 이런 거에는 없고 그냥 이렇게 미아쌤과 이걸 보면 얼굴 눈을 이렇게 보고 하니까 이런 것들이 어색하다 보니까 그냥 뛰쳐나가는 거야. 나도 모르게. 응? 다시 한번 준비.
어? 아니 또 봐봐. 자기는 왼발 바로, 자기는 주납이 안 하네. 시작. And, two, three, and four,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지금 여기 조명 아래 내 헤드를 놨다고 생각해. 응? 그럼 박사님 잘 보시면 어때? 이 헤드 안에 여성도 나한테 침범을 못해야 되고 이 자리에서만 놀아야 돼. 근데 자기는 잘 봐요. 여기 있다가 일로 갔다가 자기 멋대로 간 거야.
음, 음.
어? top은 그냥 그대로야.
아,
미러 볼 아래에서 그냥 그대로 돌아야 된다.
남자가 중심이 여자가 되는 거야?
그치? 내가 중심을 잡아준 상태에서, 그래서 이 다리는 거의 축이 거의 웬만하면 그대로 있어야 된다.
아,
왜 자기는 이동을 한단 말이야.
아, 그래. 아,
어? 그러니까 밖에 있는 사람이 되게 힘들다는 거야.
음.
다시 준비. 시작. And, two, three, one. Mirror ball 아래서 four, two, 어우. 쌤 어때? 멋있지? 어우, 박사님 표정도 아주 좋습니다. Good! 미아쌤은 다른 여자랑 좀 달라요. 다른 사람은 얼굴 피하오는데 절대 안 피하잖아. 내가 그거 하나는 제대로 알려줄게. 음.
안 피, 피하면 안 돼. <laughs>